출발합니다. 거제도로.
먹어, 먹어. 아, 먹어.
네, 고속도로 탔습니다. 오늘은 운전을
전직 운전병 출신 민병장입니다.
서행입니다. 지금 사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습니다. 사십 킬로미터. 네.
전직 운전병 출신 달리고 싶습니다.
네, 통영에 도착했습니다. 조각공원에서 통영을 한눈에 내려다보고,
여기 유람선도 다닌다?
어, 저기 유람선 있어.
유람선?
운전을 하고 고생했습니다.
전직 운전병 출신 잘 도착했습니다.
경치 좋다.
오, 이런 있어. 어, 이런 재미난 것도 있어?
헐, 출렁출렁. 와우.
뭐야, 이건 또, 이건 또, 이거 피해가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이건 뭐야 또?
아씨. 아우, 귀찮아.
유격, 유격, 유격장이냐?
아우, 씨.
<laughs> 유격장이야 이거?
아, 괜히 너.
막아놓은 건가? 아니지.
막아놓은 건 아니야. 막아놓은 건 저 앞에 입구에서부터 못 가게 있겠지. 뭐하는 짓이야?
아, 운전병이 지금 유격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전직 운전병 출신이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와, 멋지다. 야,
여기네. 포인트는 딴 데가 아니야.
어.
네, 굴 어묵이래요.
예, 안녕하십니까. 전직 운전병이 추천한 굴 요리 전문점입니다.
굴로 만든 요리가 엄청 많아요. 굴탕수육은 맛이 어때?
전직 운전병 출신이 먹어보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굴, 국, 밥입니다.
전직 운전병 출신, 아, 일 년치 먹을 굴 오늘 지금 점심시간에 다 먹었습니다.
일 년 동안 못 먹겠네요, 이제 굴.
어, 더 이상 굴이 들어갈 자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나왔다. 먹어.
욕, 욕이 안 나오고 안 먹어. 욕이 안 나오고 굴 나온다. 덕하이퍼.
아, 야, 거제도 가서 저녁은 뭐 먹을 거야?
삼겹살 흑돼지와 굴요리.
이제 거제도로 넘어가는 다리를
거제대교.
건너고 있습니다. 아,
와우.
와, 멋지다. 와,
수영장 안 열었는데?
어, 수영장은 안 열었네.
수영장 안 열었잖아. 꿀매.
드디어 낚았습니다. 자, 어우, 보리멸이 씨알이 굵고. 오늘은 어, 여행을 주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어, 낚시는 어, 적극적으로 하지 않고 어, 그냥 간단한 원투 낚시로 청개치렁이를 사용해서 어, 도다리나 아니면 보리멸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그냥 숙소 옆에 조그만 항구에 내항에서 어, 그냥 편하게 낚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어, 선제 황태자 전직 운전병 친구입니다. 네. 곤쟁이 미끼를 사용해서 찌낚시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오, 크다. 힘좀 쓰는데? <laughs> 보리멸.
어, 차고. 좋았어.
짠. 내 숨결 미칠 수 없고. 아, 야경이 멋지다.
아, 죽인다. 파노라마.
돌아봐봐. 어, 경치가 멋있다.
뭔데?
동영상? 아, 경치가 멋있어.
와, 라스베가스 같아, 분위기가. 베가스.
아, 친구하고 오랜만에 여행하면서 어, 많은 대화도 나누고 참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친구는 피곤해서 마스크를 붙인 채 잠이 들어서 가고 있네요. 마스크 떼 이제 자자.
안 들려.
음, 자는 거 아니구나.
바람도 거의 없고 정말 경치가 끝내주네요. 네, 아침 식사하러 왔습니다.
좋아요. 아유, 여기서 며칠 더 묵고 가야 되는데. 너무 짧다.
동영상이야.
찍어.
<laughs> 아, 물이 되게 맑아요. 오! 잔잔하니 경치가 좋네. 몽돌로 이루어진 해변.
아, 그래서 몽돌해변이야?
음.
와, 망망대해네.
거가대교.
그러니까 톨, 톨게이트 이게 거가대교 넘어가는데 비용이 만 원이구나.
다시 또 다리가
야, 끝이 안 보인다, 바다가. 저 섬들 조그만 거 못 보이고.
쫙. 이거는 해저터널이라고 하네요. 거가대교 해저터널.
와, 그 깊은 바닷속으로 우린 가는 거야?
최대 수심 사십팔 미터 지점을 지나가고, 어, 진짜 우리 바다 밑 깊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나 봐요.
어, 지금은 어, 여기
삼십사 미터 지점. 돌아오는 길 온통 초록이에요. 끝없는 초록이에요.
막, 막, 막판에 나 찍어줄게. 막판 뒤집게.
지금 찍고 있어. 고생했어.
어, 고생했어.
왕복 팔백 킬로미터로 운전한 전직 운전병 출신.
전직 운전병 출신입니다.
갈게.
바이.